안녕하세요, 키아재입니다. 오징어 게임 투가 나왔다 하니 뭐 이 시점에서 이 년 동안 묵혀뒀던 얘네들을 꺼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분홍 친구들을 다 까보겠습니다. 일단 마스크, 워커, 마스크 매니저 두 개를 같이 구현할 수 있는 제품부터 열어보겠습니다. 음, 기본 구성, 백팩, 단검, 손 세 쌍 더, 매니저로 바꿀 수 있는 마스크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솔저를 바로 뜯어보겠습니다. 솔저, 솔저에는 선물 상자가 들어있네요. 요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솔져 기본 구성은 소체, 벨트, 기관총, 권총, 매너손은 세 쌍 더 들어가 있습니다. 얘도 팔만 사천 원, 얘도 팔만 사천 원. 이 구성에 팔만 사천 원. 에스에이치에프가 원래 조금 비싸긴 해도 구성에 따라서 많이 가격이 좀 차이 나는데, 음, 뭐 도색이나 아니면 뭐 구현하는데 뭐 크게 어렵지도 않은데 아마 라이센스 때문에 비싸게 나온 것 같아요. 팔만 사천 원이라 이 구성에. 음. 그리고 백팩은 보니까 어, 뒤쪽 면에는 무광인데, 무광이라기보다는 장사출인데 앞쪽 부분에는 유광입니다. 유광. 밝은 빛, 빛 반사가 보이죠? 어, 그래도 이 친구는 가슴팍에 관절이 하나 들어있고 허리 쪽에 관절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. 두 번 꺾인다는 거죠. 중간에 도색 벗겨지지 말라고 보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상하 좌우 돌아가는 관절이 있고 좌를 아래쪽에다가 심어놨네요. 어, 좀 특이한 편이긴 합니다. 구십 도 이중관절, 여기 간섭 때문에 구십 도 조금 더 꺾여지고, 팔, 만약 이 부분은 다 똑같이, 그리고 앞꿈치 옆으로 퍼지고, 이게 다예요. 어우 쉣, 조금 실망스럽습니다. 두건은 연질로 되어 있어요. 연질. 그리고 마스크 교체. 아, 매니저로 변신시켜 봤습니다. 어, 근데 솔직하게 반다이에서 꿀 빠는 거 아니에요 이거? 그러니까 한때 어, 할인도 들어갔었고 삼십 퍼센트 할인, 우리가 말하는, 음, 건담 베이스, 건배 수호신이 될 뻔한 친구였는데 뭐 어느 순간부터 없어졌더라고요. 뭐 이제 외관상 보이는 퀄리티 같은 경우는 뭐 원래 표현하기 쉬울 수도 있지만 작중에 나오는 그 캐릭터 자체를 잘 표현은 했습니다. 가동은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도 주름 표현, 감, 겉재질 표현하고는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그거 사놓고 지금 이 년 만에 열긴 하지만 근데 보면 볼수록 이쁜데요? 자, 아, 아쉬운 게 단검을 넣을 데가 없네요. 바로 가방을 맨 워커로 변신시켰습니다. 우리 워커, 워커, 열심히 노동하는 우리의 일기인들. 엇! 이런, 여기 약간 도색 불량이네요. 솔져. 소체는 다 똑같아요. 벨트는 연질로 되어 있습니다. 음, 음, 소리 좋아. 일단 무장을 해봤습니다. 생각보다 여기 벨트 부분에, 어, 결착되어 있는 부분이 좀 잘 빠져요.
우리 분홍이들. 상자, 선물 상자. 어, 관인 건 다들 아시죠? 만들기 쉽게 여기도 한번 미리 접어줄게요. 다 한 번씩 접어주시면 됩니다. 다 꺾여 있는 부-, 부분들은 이쪽 끝에 끼워주시고, 여기도 마찬가지 끼워주시고, 끼워주시고. 짜잔! 이십이 년 말쯤에 나오긴 했는데, 그 프로포션을 표현하다 보니까 가동성이 약간 제약이 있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, 뭐, 뭐 포징을 취하는데 불편하다, 뭐 그런 거 정도의 그건 없다 보니까 그건 둘째치고 일단은 프로포션이 굉장히 좋아요. 색감도 엄청 좋고. 음, 얘 뭐야? 아, 여기 허리에 베트남 낙인 있네요. 젠장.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봤을 때는 음, 굉장히 뭐 마음에 듭니다. 가격만 제외한다면 가격 이, 이게 이 구성에 팔만 사천 원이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, 이것도 제가 작년에 봤을 때 이십사 년도에 그냥 국내 샵하고 잠깐 둘러봤을 때나 중고거래나 이래 봤을 때는 한 육만 원대? 근데 육만 원대 해도 구성 자체랑 이런 거는 조금 비싼 편입니다. 그렇지만 어, 제가 볼 때 뭐 지금 오징어 게임 시즌 투도 나와서 하는 말이지만 뭐 여유가 되신다면은 충분히 구매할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. 왜냐? 잘 나왔으니까. 음, 음, 지금 이렇게 보셔도 누가 봐도 어, 바로 영상 속에서 나온 듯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? 물론 <laughs> 캐릭터 자체가 표현하기 쉬운 뭐, 뭐 구조긴 하다만 그래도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. 마스크만 뗀다면 뭐 저 마스, 여분 마스크로 뭐 매니저를 더 만들 수도 있고, 물론 <laughs> 많이 사야 되지만 만들 수도 있으니까 뭐 여러 개 구매하신다 해도 싸게 구할 수가 있다면 저는 적극 추천드리는 편입니다. 상자는 그냥 종이 상자인데 데코? 데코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키아재였습니다.